안녕하세요. 청주메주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네모네를 보여드릴까 합니다. 제가 아네모네 4가지 색깔 키우고 있어요. 여기는 찐 빨강이에요. 흙 쪽으로 가는 빨강이고, 여기는 흰색이 있습니다. 여기는 보라색이 있고요. 여기는 빨강색이 있어요. 예쁘죠? 아네모네 제가 살 때 세 가지 색깔만 살려고 했었어요. 이 흑색깔 나는 빨강하고 흰색하고 보라요. 근데 그 사장님이 일하다가 돈 거슬러 주기가 뭐 하니까 4개에 10,000원에 가져가세요 해가지고 제가 이 빨강도 데려왔답니다. 근데 지금부터 이 아네모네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쌍떡잎 식물로 미나리 아제비목이고요. 미나리 아제비과의 한 속인 아네모네는 기대, 기다림, 사랑의 괴로움, 허무한 사랑, 이룰 수 없는 사랑, 속절 없는 사랑, 제 곁에 있어줘서 고마웠어요. 나는 당신을 영원히 사랑할 거예요. 비록 당신이 날 사랑하지 않더라도 전 당신을 사랑합니다. 이 모든 말들이 아네모네가 가지고 있는 꽃말입니다. 가장 많은 꽃말을 가진 꽃인 만큼 전해오는 이야기도 구슬픈 사연도 많은 꽃이라고 하네요. 아네모네의 꽃말들을 들여다보면 모두 이별 후에 느끼는 안타까운 심정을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꽃말은 배신, 속절없는 사랑입니다. 120여 종이 있다고 합니다. 흰색의 아네모네는 성실을 상징하고요. 붉은색과 분홍색, 이 붉은색이 보이죠? 죽음이나 버림받은 사랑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또 보라색, 악으로부터의 보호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이 보라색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개화 시기가 약 3개월 정도로 화려한 꽃을 볼 수 있고, 원산지는 유럽 지중해 연안이라고 합니다. 땅은 습기가 좋고 거름이 깊이 있어야 한다네요. 약재로도 쓰이는데 가을에 심으면 여름과 가을에 개화하고 품종이 아주 다양한 그런 꽃입니다. 꽃의 향은 없지만 청초하고 호겹종에서 외겹종까지 품종과 색상이 다양한 걸로 나와 있습니다. 제가 키우는 아이들도 미니종도 있고요. 또 미니종 키운 지는 한 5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올해는 꽃이 안 나왔어요. 작년에는 싹도 안 나왔어요. 그래 죽은 줄 알고 뽑아봤더니 화분 속에 구근이 있으면서 싹이 올해는 나왔어요. 그리고 또 그 밑에 씨 떨어져 가지고 아가 아네모네 미니종도 많이 발화가 됐답니다. 개화 기간이 길기 때문에 다른 품종과 섞어 장식하기도 좋다고 하네요. 화단에 장식하기가 상당히 화려해요. 제가 지금 담 밑에 만들어 놓은 이 작은 화단에 심어 놨는데 지나가는 어르신들께서 너무 예뻐 하시니까 저도 기분이 덩달아 좋습니다. 심기에는 배수가 잘 되는 토양을 선택하고 식재 전에 2시간이나 4시간 물에 담갔다가 심게 되면 싹도 빨리 나고 좋지만 햇빛과 온도도 충분해야 한다고 합니다. 구근의 형태가 괴근이라 앞 뒷면 상관없이 심습니다. 이 괴근이라는 거는 제가 미니 아네모네 캐보니까 나무 토막 같았어요. 그래서 아마 괴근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3 내지 4cm 깊이로 심고 키우다 봄에 노지에 심으면 된다고 하네요. 꽃이 지면 잎이 무성하고 이때 구근이 커집니다. 일주일에 한 번 이상 물을 줘야 하고 여름에 잎이 모두 노란색으로 바뀌면 휴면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때 캐서 보관을 하는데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보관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아네모네를 키우면서 매일매일 바라보면서 정말 색상에 반하고 또 예쁨에 반하고 그렇거든요. 사다 심은 지 한참 됐어요. 한참 됐는데 지금 밑에서도 꽃봉오리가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이 보라색도 이 아래에 두 송이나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흰색도 저 밑에 두 송이가 나오고 있어요. 이 짙은 빨강은 이렇게 나와 있고 한 송이 곧 피겠죠? 저 밑에 또 두 송이가 나오고 있어요. 이 아이 키울만 해요. 제가 이렇게 키워보니까. 예전에는 이 꽃에 대한 공부를 안 하기 때문에 몰라서 그냥 죽이기도 했는데 지금은 이 유튜브 하면서 제가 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꽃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알게 되고 또 제가 알아야 여러분에게 설명을 해드리니까. 그래서 저는 정말 나한테 돌아오는 것이 지식을 쌓게 하는 거구나. 이 유튜브 하는 것이 저한테 꽃에 대한 친근감을 갖게도 하지만 사람들에게 이 꽃에 대한 지식을 같이 나눌 수 있다는 것도 너무 좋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아네모네에 대해서 제가 공부를 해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렸어요. 꽃에 대한 그 뜻이 이 빨간 꽃에는, 빨강과 분홍 꽃에는 좀 안 좋은 그런 말이 있어요. 그렇지만 이 예쁜 거는 어쩔 수 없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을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이 빨강색을 좋아하잖아요. 지나다니시면서 이 빨강색 너무 예쁘다고 그러시거든요. 이 보라색, 저는 이 보라색 정말 좋아합니다. 이렇게 금세 피어 있는 아이는 색깔이 짙은데 이렇게 좀 개화된 지 며칠 되는 아이들은 약간 흰빛이 도는 그런 보라색이 되고 있어요. 이 꽃대도 먼저 사왔을 때 피웠던 아이들이 꽃대가 이렇게 나와서 씨앗이 영구로 가고 있는데 개화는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한번 씨앗 파종이 가능한지 제가 또 그것도 공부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흰색 너무 깨끗하고 예쁜 아이. 다 나름대로 다 아름다움이 있어요. 이 색깔, 제가 이 색깔에 진짜 뿅 갔죠. <laughs> 속은 새카만 보라색, 검은 톤이 나는 보라색이에요. 잘 안 보이시죠? 살짝 보라빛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육안으로는 진짜 검은빛이 도는 보라색 꽃술이 안에 있습니다. 대부분 우리가 알기에는 꽃 같은데 꽃받침이고 꽃술 같은데 꽃이고 그런 아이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 아이는 꽃받침이 어느 건지 저도 잘 모르겠네요. 그것까지는 공부를 안 했네요. 여러분, 오늘은 아네모네와 함께 여러분에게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네 가지 색깔이 다 잡혀질까? <laughs> 잡혀지네요. 저 뒤에 또 꽃들이 있는데 그 꽃들은 다음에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